어느 공간이든 삼백육십오 일 깔끔할 순 없죠? 우리 집에도 당장 정리해버리고 싶은 공간이 있나요? 그럴 때 외쳐보세요. 몬스터랙 정리를 도와줘. 공간체인지 십삼 탄 당첨자분들의 다양한 공간 정리 before and after 지금 같이 구경해요. 갑자기 늘어난 캠핑짐 때문에 고민이에요. 몬스터랙 정리를 도와줘. 캠핑짐은 무게가 장난 아니잖아요. 그런데 백 킬로그램 선반 하중 테스트가 완료된 제품이니 무게 걱정 없이 정리할 수 있었어요. 정리된 모습 보시더니 저희 어머니와 이제 침대에 누워서 보고 있으면 흐뭇하겠네. 정답입니다, 어머니. 캠핑이 취미인 우리 부부. 하나둘 사 모으다 보니 처참한 캠핑방 모습. 몬스터랙으로 깔끔히 정리하고 싶어요. 몬스터랙 정리를 도와줘. 여러 종류의 사이즈로 빈 곳에 알맞게 설치 가능하고 높이에 따라 단수도 유동적으로 선택할 수 있어서 상황에 맞게 척척 정리할 수 있어요. 왜 캠퍼들의 필수템이라 하는지 알겠네요. 아이 방은 물론이고 거실, 베란다까지 늘어난 장난감과 교구, 턱없이 부족한 수납장, 몬스터랙 정리를 도와줘. 아이 미술놀이에 필요한 다양한 물건, 스케치북, 물감, 테이블 등 물건 높이에 맞춰 선반을 설치해서 모조리 정리할 수 있었어요. 상도가구 리빙박스 함께 활용했는데 장난감 정말 많이 들어가요. 리빙박스를 활용하면 훨씬 깔끔하게 정리된답니다. 놀이 후 아이가 직접 정리도 할 수 있어요. 몬스터랙 고마워. 낮은 수납장의 한계로 큰 장난감들은 바닥에 두고 있어요. 수납은 다 되면서 아이들 눈높이에 맞게 정리하고 싶어요. 몬스터랙 정리를 도와줘. 무볼트 조립으로 여자 혼자서도 거뜬히 설치. 중간중간 수납할 물건의 사이즈를 체크하며 조립해주세요. 부피 때문에 바닥에 방치되던 장난감들이 몬스터랙 선반에 쏙 정리됐어요. 차곡차곡 아이들 키에 맞게 도와주니 아이들이 참 좋아해요. 잡다한 물건들을 둘 곳이 없어 베란다에 쌓아두는데 볼 때마다 너저분하고 정신없어서 보기 싫어요. 무거운 물건도 거뜬한 몬스터랙 정리를 도와줘. 칠 단인데 흔들림 없이 튼튼하게 조립 완성. 가장 아랫단은 무게감 있고 자주 쓰는 생활용품을, 윗단에는 가볍고 자주 사용하지 않는 물건들을 싹 수납했어요. 정리하고 나니 속이 다 시원하네요.
은근히 정리가 어려운 주방 공간. 식자재 및 주방용품 제자리를 찾아주세요. 몬스터랙 정리를 도와줘. 구 세 아이가 할 수 있을 정도로 조립이 쉽고 간편해요. 무거운 쌀과 식자재도 거뜬한 몬스터랙. 자주 꺼내 쓰는 물품이 보기 쉽게 정리되니 한결 편해졌습니다. 무겁고 부피 큰 장비 정리부터 쌓여있는 장난감, 옷, 생활용품들 모두 몬스터랙으로 가볍게 정리 시작해보세요.